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춘천 속초 간 동서 고속화철도가 이르면 올해 말 착공 예정인 가운데 철도로 인한 속초시 도심 단절과 경관 훼손에 대한 우려가 큽니다. 역사 지하화 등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어 속초시가 시민 의견 수렴 등 공론화에 착수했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서 고속화 철도의 속초 역사가 예정된 일명 소야벌입니다. 총 연장 구십삼 점 칠 킬로미터인 춘천 속초 간 철도의 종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르면 올해 말 착공해 이천이십칠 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무엇보다 새로운 철도가 들어서면서 각종 인공시설물로 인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속초시가 철도 건설에 따른 시뮬레이션 영상을 제작했더니 악영향이 예측됐습니다. 높이 구에서 십이 미터인 교량 다섯 개가 설치돼 조망권 훼손이 우려되고 소음과 진동, 축산농가 피해 등이 예상됐습니다. 도시개발축 단절과 자연경관 훼손 지적도 나왔습니다. 속초시는 일단 주민 의견을 들어보고 대응 방안을 결정할 방침입니다.
심각하게 이제 훼손되는 부분이 우려가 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덟 개 동을 돌아다니면서 동민들의 의견을 수렴을 해서 다양한 목소리를 하나로 결집을 해서 시의 입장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물론 역사와 철로를 지하화나 반지하화하면 좋겠지만 수천억 원에 이르는 추가 비용에 따라 조기 착공이 늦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조기 착공이 우선이 돼야 되고 공사가 진행되면서 피해 입는 구간의 주민들에 대한 의견도 반드시 수렴을 해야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초시는 아직 결정된 사항은 없다며 최적의 방안이 결정되면 정부 건의 등 후속 대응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